광주시가 싱크홀 등 안전사고의 원인이 되는 노후 상수도관 개선을 위한 국비를 특광역시 최초로 확보했습니다.
광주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삼 년 최악의 가뭄 위기를 겪으면서 상수도관 노후로 발생하는 누수와 이로 인한 싱크홀 문제를 비롯해 수돗물 수질도 개선할 수 있는 노후 상수도관 정비 사업의 필요성을 크게 인식했습니다. 이에 열악한 지방재정으로 감당이 어려운 사업비 충당을 위해 중앙정부를 찾아 광주 상수도관 절반 이상이 이십 년을 경과한 점을 강조하며 특광역시 지원을 건의하고 거듭 설득해왔습니다. 그 결과 국비 이백십육억 원을 확보했으며 시비 오백삼억 원을 더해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일 년까지 육 년간 노후 상수도관 정비 사업을 실시합니다. 정비는 전체 노후 상수도관 이백십육 킬로미터 중 우선 구간 백사 킬로미터를 대상으로 진행되고 연차별 계획을 수립해 체계적으로 교체해 나갈 예정입니다.
시민 안전을 위한 광주시의 적극적인 정책 추진 의지와 정부와의 소통 노력이 이 같은 결실을 가져온 것으로 분석됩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hellogwangju 정지현입니다.